현진일 실책. <laughs> 현진 실책.
가운데까지 따라왔다 나가. 따라왔다 나가야 돼.
아이고.
역시 장신자. 어쩔 수 없어. 역시 장신자.
그 역대 최단신 리그 같은데? 어우, 들어간 거야? 되게 깔끔하게 들어가네. 야, 근데 저기다 고석이까지 있다고? 팀 밸런스가 좀 안 맞는데? 태우랑 고석이 같이 뛰면 안 되지. 쟤네 막을 애들이 없는데. 힘들겠다, 훈이야. <laughs> 아, 나.
세게 맞았어, 세게 맞았어. 세게 맞았어, 세게.
형이 못 느끼는 거야. 비디오 있다 나중에. 내 돈 모두 씨.
<laughs>
걸어 걸어 다 걸어.
벤치 거세요, 벤치.
다 스크린 걸어줘. 왜 그래 돌지 말고. 그래, 혼자 열심히 건다.
3점 뱅크샷?
형찬이, 형찬이. 나 나간다, 나 나간다.
미드왕.
박사, 박사, 박사. 야, 너 몇 킬로야?
어우, 왜 이렇게 피곤하냐 근데. 아.
됐어!
때렸어, 때렸어.
그렇지! 안 줘!
안 그렇지.
하이 내꺼. 간다, 스크린 간다, 스크린 간다. 박스, 박스!
야, 높다, 높아, 높아, 높아. 애들 왜 이렇게 잘 뛰냐? 슬프게.
아니면 구성이가 내려가. 구성아. 창이가 올라와. 돌아왔어, 하나 돌아왔어.
고석이 어디 팀이야?
창이가 들어가.
모르지. 화이트? 어.
제 거요, 제 거요.
이거 안 추워?
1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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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.
당연 다음부터 수비 바꿔요.
버텨, 국장이 버텨! 국장이!
야, 저 패스 뭐야?
아, 나이스. 아유! 반대, 반대, 반대로 봐주고.
태훈이 형이 안 보인다. 오늘 안 오셨나? 아, 있구나. 파울로 존재감을 알렸어. 아, 나이스다. 아이고. <laughs> 방두손! 미들왕자.
수비 있다, 상이야. 그렇지. 아이, 그렇지.
와! 멋있을 뻔했어. 멋있는 척이래. 아, 하마터면 멋있을 뻔했어.
그렇지.
아, 스핀 보소.
그런 거 없대.
됐어.
아, 이거 난사인데. 야, 이거 깡패야, 깡패.
뒤 간다. 반대 간다. 그래.
야, 진짜 자망스럽다.
떼떼비, 떼떼비.
쏴.
됐어, 박스.
아이고. 아이고, 까비. 야,
야, 다 찢는데. 주석이가 다 찢어.
두석이가?
나 리바운드 3개 했어.
와, 역시 미들왕자. 깔끔하다. 잘해, 잘해.
판다, 쟤 판다.
오. 오. 야, 창민이 깡패, 깡패.
안 들어가네. 아.
야, 오늘 높이 났다고 그냥.
아이, 장신자. 아, 그냥 너무 커. 180 넘어.
손이 안 나.
땡겨도 돼. This is team
<laughs> 야. 태훈이 형 첫 득점. 온다. 와, 나이스 나이스. 아, 멋있게 지켰어. 창이야. 두석이 억울하겠는데.
했다.
템포 좋네.
0.3초, 0.3초.